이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톱 아이돌 그룹 멤버인 제이홉이 현재 군 복무 중임에도 불구하고 팬들에게 따뜻한 추석 인사를 전달했습니다. 제이홉은 이십팔 일 글로벌 팬 커뮤니티인 위버스에 해피 추석, 아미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라는 간단한 메시지를 게재했습니다. 이 짧은 메시지에도 제이홉의 팬들에 대한 애정과 인사가 담겨 있었으며 키스 이모지와 경례 이모지를 함께 사용해 팬들에게 특별한 인사를 전달했습니다. 제이홉은 지난 사월 십팔 일에 강원도 소재의 육군 삼십육 부 병사단 백호 신병교육대에 입대한 후 조교 연구 강의를 받은 뒤 칠월부터는 훈육 조교로 군 복무 중입니다. 최근에는 병영에서 훈련소 수료식을 마친 신병들과 가족들과 함께 찍은 사진이 에스엔에스와 유명 커뮤니티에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사진들에서는 제이홉이 늠름한 모습과 함께 따뜻한 모습을 자연스럽게 드러내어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팬들 중에는 제이홉을 우리 형이라고 부르며 애틋한 형제 케미를 보여주는 신병들도 있었습니다. 이를 보고 팬들은 제이홉을 우리 형이라고 부를 수 있다니 부럽다와 제이홉은 군대에서도 따뜻한 사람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제이홉은 지난 팔월 십팔 일에 솔로 앨범 Jack in the Box Hope Edition의 physical 씨디 버전을 발매하며 빌보드 이백 차트에서 육 위에 오르는 등 군 복무 중에도 그의 인기가 여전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이홉의 전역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칠 일로 알려져 있습니다.